혼자 하는 공부의 정석 저자 한재우입니다. 수능이 일 년 남은 시점에서 어떻게 공부하는 것이 효율적인지, 어떻게 해야지 실력이 빨리 오르는지 그런 방법들을 조금 말씀드리겠습니다. 일 년 동안이 마라톤이에요. 슬럼프가 수시로 오거든요. 모의고사를 봤다가 성적이 잘 나오면 기분이 좋지만 성적이 떨어지면 좌절해서 또 못하다가 다시 정신 차리고 하고 반복하면서 일 년을 갈 거란 말이에요. 무기력해지는 구간들이 반드시 와요. 일 년 남은 시간에 지금 알아야 될 거는 기막힌 요령이 있는 게 아니라 이 일 년을 꾸준히 갈 수 있는 다짐이랄까 결심이랄까 그걸 갖는 게 훨씬 중요합니다. 사람한테는 목표 지향 메커니즘이라는 게 있어요. 몰입책을 쓴 황농문 교수님 말씀하신 건데, 사람은 목표를 세우면은 우리 전체 몸이 이 맹목적으로 목표를 따라가게 되어 있어요. 양치기 개가 양을 이렇게 몰아가듯이 그 목표를 향해 우리를 몰아가는데, 그 몰아가는 것이 기분이라는 피드백이에요. 이 목표에 가까워지면은 기분이 좋아지고요. 목표에서 멀어지면 기분이 나빠져요. 대학 갈 생각이 사실은 없다 하는 친구는 모의고사 점수가 떨어져도 기분이 별로 그렇게 안 나쁠 수 있어요. 그게 내 목표가 아니거든요. 이 목표를 뚜렷하게만 갖고 있으면은 일 년 동안 지속적으로 공부의 끈을 놓지 않을 수가 있습니다. 내가 가진 목표가 대단히 멋있어 보이지 않더라도 그 목표를 지속적으로 상기하면 그 목표를 향해 공부를 할 때 기분이 좋아지고, 공부를 안 하고 놀면 기분이 나빠져요. 그러니까 저절로 공부를 향해 가게 되어 있죠. 슬럼프가 올 때마다 그 대학을 떠올리고 내 목표를 떠올리고 이런 것들을 계속 생각만 해도 이 슬럼프에 빠지려고 하는 그 기분이 올라간다는 거죠. 공부를 좀 근본적으로 해야 돼요. 기초적인 원리가 나왔을 때 완전히 머릿속에 습득해내는 게 첫 번째. 그 다음에 문제집을 풀어야 되거든요. 학생들이 이제 시험 성적 올리는데 급급하다 보니까 이론을 머릿속에 온전히 집어넣는 거를 대충 하고 문제집부터 풀고 문제집으로 오답 노트를 만든단 말이에요. 이건 사실 우선순위가 바뀐 거긴 해요. 문제집을 여러 권 푸냐 한 권을 깊이 보냐가 핵심이 아니라 문제집을 풀 때 이 문제집에서 내가 모르는 부분이 나와요. 기초적인 원리일수록 기본서, 교과서를 찾아서 이해하고 그 다음에 넘어가고 하는 게 핵심입니다. 양으로 많이 풀건 한 권을 반복해서 풀건은 의미가 없는 거죠. 공부는 시간이 중요합니다. 공부 시간을 늘리려고 잠을 줄이거나 운동하는 시간을 뭐 없애거나 딴 걸 안 한단 말이에요. 잠을 줄이면은 컨디션이 떨어져요. 내가 모르는 부분, 어려운 부분을 붙들고 늘어질 만한 집중력이 안 생겨요. 쉬운 것만 하고 싶어지고, 이 모르는 게 나왔으면 이것과 관련된 걸 찾아봐야 되는데 찾아보기가 싫어요. 컨디션이 안 좋으면 귀찮아서 그렇죠. 깨어있을 때 최대한 틈틈이 공부를 해야지 시간을 많이 확보할 수가 있는 거죠.
자기가 이렇게 하루를 돌아봐요. 밥 먹을 때 스마트폰을 본다든가 잠자기 전에 누워가지고 인터넷 검색을 한다든가, 그건 학생들이 자기가 떠올려 보면 알아요. 시간을 낭비하는 습관이다, 좋지 않은 습관이라는 걸 알거든요. Not to do list, 하지 말아야 할 일들이죠. 이것들을 하지 않는 것을 지키는 게 우선입니다. 제가 고등학교 이 학년 때 담임선생님께 허락을 받아서 야간 자율학습 시간에 나가서 운동장을 좀 돌겠습니다 했거든요. 뛰고 들어오면 공부가 잘 됐어요. 제가 운동하라고 항상 말씀을 드리면 제일 먼저 오는 피드백이 운동이 중요한 건 알겠는데 시간이 없어요예요. 제가 지금 구십 분씩 수영 가라는 말씀이 아니에요. 내 컨디션이 살아나야 돌아가서 일을 할 수가 있거든요. 유산소 운동을 조금만 하면 돼요. 그러면 이렇게 헤모글로빈이 이렇게 산소를 가져가서 뇌에다가 떨궈 놓죠. 나도 할 수 있겠네? 이런 생각이 드는 거죠. 소설가 조정래 선생님께서 태백산맥 아리랑 한강을 쓰시는 이십이 년 동안 운동을 제일 중요하게 생각하셨어요. 하루 세 번 국민체조를 하셨거든요. 학생들이 아무리 바빠도 단 오 분짜리 푸시업, 스쿼트를 한다던가 줄넘기 십 분, 십오 분 하거나 단 그것만 해도 생산성이 높아집니다. 학생들이 기억했으면 하는 것들을 몇 가지로 말씀드리면요. 첫째, 타고난 머리라는 건 없어요. 올바른 방법으로 충분히 노력을 하면 누구나 공부는 잘할 수 있어요. 그러니까 자기를 믿는 게 첫째예요. 두 번째는 혼자 하는 공부 시간을 최대한 확보하는 건데, 핵심은 내가 모르는 부분을 만났을 때 도망치지 않고 드립하는 거예요. 셋째, 지금 이제 일 년 동안 공부해야 될 학생들은 내가 잘 모르는 부분이 나왔을 때 그냥 넘어가지 말고 교과서나 참고서를 통해서 그 부분을 확실히 이해해 나가면서 공부를 하면은 최고의 성적을 거둘 수 있을 겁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넷째, 목표를 계속 스스로 상기하고 운동을 틈틈이 해가면서 컨디션을 최고로 유지하면은 학생이 지금 상황에서 얻을 수 있는 최고의 결과를 얻을 수 있을 거라 생각합니다.